자, 오늘 세차장 왔습니다. 여기는 Delta Sonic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네, 라인이 여러 개가 있는데 오른쪽은 월 정액제로 한 달에 삼만 원, 사만 원 정도 되는 거죠. 그거 하면은 무제한으로 와서 세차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 그러다 보니까 줄은 제일 길고요. 제가 있는 라인은 이제 별도로 어, 회마다 회차별로 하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 Super Kiss Plus 소금이 너무 많이 붙어가지고 염화칼슘 너무 많이 붙어가지고요. 아마 Super Kiss Plus로 아마 해야 될 것 같고, 사실 미국 와서 처음이거든요. 처음 하는 세차인데 한번 최고로 세차 한번 받아보고, 그 다음에 세차가 계속 필요하겠다 싶으면은 네, 이 Super Kiss Unlimited Again Again Again이라고 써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어, 코로나 시기이기 때문에 이 계산원과 거리를 두고서 하는 게 되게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보시면은 cashier가 있고요. cashier가 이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멀찌감치 바구니로 받고 바구니로 주고받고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재밌습니다. 야, 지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상자가 쏙 들어갔다가 쏙 나오죠. 재밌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거 접는 거랑 이거 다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제가 창문은 닫았고요. 그 다음에 중립 놓는 거랑, 그쵸. 그 정도는 뭐 한국이랑 비슷하겠죠. 이게 기계가 가는 건지 아니면 차가 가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한번 일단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 한국분인 것 같은데? 네. 느낌적인 느낌으로 한국분인 것 같습니다. 자, 결제 어떻게 하는 걸까요?
Hi, it's gonna be twenty-five even.
카?
Thank you. You are all set. Just tape this one up to your windshield, okay?
Thank you.
Thank you.
결제는 뭐 순식간에 됐고요. 이제 시작입니다.
아마 예비 세차인 것 같아요. 그쵸? 자, 저기 양쪽에서, 어, pre-cleaning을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이 라인이 합쳐지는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결제한 카드는, 어, windshield에다 이제 꽂아 놓으라고 얘기한 걸로 봐서는, 아, 내가 이 돈을 냈구나 안 냈구나, 네, 그 내용인 것 같아요. 지금 하나로 차근차근 합쳐지고 있고요. 음, 지금까지는 문제없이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네, 좋아요. 자, 보니까 저기 일하시는 분께서, 어, 아래쪽에, 네, 아래쪽에 열심히 닦아주고 계십니다. 요렇게 꽂아야 내가 뭘 냈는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저거 보고서는 결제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 네, 차가 훅 끌려 들어갔습니다. 시작이네요. 저 신호를 들고 하는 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저번에도 보니까 길가에서, 어, 고장 난 게 있어가지고 고치시는 분들인데, 뭘 들고 있을 때는 스톱인데 요거를 착 뒤집으면은, 어, 슬로우, 그러니까 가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게 이제 주고받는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 이 나라 문화인 것 같습니다. 저 거울 적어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괜찮겠죠? 와, 비누 냄새가 그냥 확 나오는데요. 엄청납니다. 네. 아, 역시 미국이에요. 비누 양과 물 양이 엄청납니다. 지금 한국으로 치면 한 다섯, 다섯 번 정도 할 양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역시 대단하네요. 자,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청소가 끝났고, Sonic Dry. 네.
Doing great, thank you.
Good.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자, 팁 받을 때 바구니로 받는 거 보셨죠? 네. 어, 어쨌건 contact을 최대한 안 하기 위해서 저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삼 불 드렸는데 잘 드린 건지 모르겠네요. 이십 달러짜리 세차하고 삼 불 드리면은 적절하게 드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차가 깨끗해졌습니다. 미국에서의 첫 세차였고요. 어, Delta Sonic이라고 하는 엄청난, 어, 체인점에서 세차를 했어요. 지금 바닥에 깔려있는 수많은 염화 칼슘들 저희 차에 잔뜩 붙어 있었는데 깨끗하게 제거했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대기한 시간이랑 세차한 시간 다 합하면은 얼추 구 분, 팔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았고 깨끗하게 잘 정리가 됐습니다. 자, <clears throat> 미국에서의 또 다른 도전들 계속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